송민준이 콘서트를 통해 전하는 인생이란 게의 감동 스토리. 송민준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수식어로는 설명할 수 없는 특별한 의미를 가진다. 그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팬들과 함께 웃고 울며 진심으로 소통하는 감정의 이야기꾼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닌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는 한 편의 시와 같다. 그가 만들어내는 음색은 마치 가슴 깊숙이 묻어둔 감정을 끄집어내어 듣는 이의 마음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따뜻한 손길처럼 느껴진다. 그런 그가 이번 연말 단독 콘서트 챕터 삼을 통해 팬들과 마주한다는 소식은 단순히 또 하나의 공연 이상으로 다가왔다. 이 소식은 오랜 시간 그의 음악을 기다려온 팬들에게는 마치 오래된 친구로부터 전해지는 따뜻한 안부 인사와도 같았다. 이번 공연은 단순히 송민준이라는 이름을 보여주는 무대가 아닌 그의 이야기를 직접 보고 느끼고 공감할 수 있는 특별한 자리다. 무엇이 이 공연을 특별하게 만드는가? 바로 송민준 자신이 가진 진정성과 그가 만들어내는 무대의 따뜻함이다. 그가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그는 단순히 가창력으로만 기억되는 사람이 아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는 언제나 팬들의 삶과 감정을 어루만지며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완성시켜 나갔다. 미스터 트롯 이후 그는 쉼없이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갔고 이번 챕터 삼은 바로 그 여정의 새로운 장을 여는 문이다. 팬들이 송민준에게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목소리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무대에서 진솔하게 자신을 드러내며 나도 여러분과 같은 사람이라는 메시지를 꾸밈없이 전달한다. 그의 이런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과 연결감을 주며 그들로 하여금 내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으로 느끼게 한다. 챕터 삼은 바로 이런 송민준의 모든 것을 담아낼 예정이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무대가 아닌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진정성 있는 이야기의 장. 그는 이번 무대에서 팬들에게 질문할지도 모른다. 이 질문은 단순한 궁금증이 아니라 그가 이번 공연을 통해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고자 하는 이야기의 시작이다. 그리고 이 질문에 답을 찾는 과정에서 팬들은 비로소 그와 함께 웃고 울며 인생의 아름다움을 다시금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송민준은 이번 공연으로 단순한 가수의 이미지를 넘어 진정한 인생의 동반자로 팬들에게 다가가려 한다. 그의 목소리를 통해 전해질 감동의 이야기가 기다려지는 이유는 바로 이 때문이다. 송민준은 미스터 트롯에서 팔 위를 차지하며 대중들에게 처음 모습을 알렸다. 하지만 그는 단순히 경연 프로그램 출신 가수라는 타이틀에 머물지 않았다. 디지털 싱글 인생이란 게를 통해 그의 음악적 정체성을 분명히 드러냈다.
인생이란 게는 단순한 트로트 곡이 아니다. 이 곡은 삶의 기쁨, 슬픔, 희망, 그리고 좌절까지 인간이 느끼는 모든 감정을 꺼내어 감미롭게 녹여낸 작품이다. 특히 노래의 가사와 멜로디는 마치 한 편의 자서전처럼 다가오며 팬들에게 각자의 인생을 돌아보게 만든다. 이번 콘서트에서 송민준은 이 곡을 통해 왜 음악을 해야 하는지, 왜 팬들과 소통해야 하는지에 대한 자신의 진솔한 이야기를 전할 예정이다. 팬들에게는 단순한 힐링을 넘어 자신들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다. 챕터 삼라는 이름에는 단순히 콘서트의 순서라는 의미 이상의 스토리가 숨어있다. 챕터 일은 그가 처음 팬들에게 다가가는 시작점이었다. 챕터 이는 그의 음악적 여정을 보여준 성장이었다. 그렇다면 챕터 삼은 무엇을 의미할까? 그것은 바로 새로운 도전이다. 송민준은 최근 엠비엔 현역가왕이 출연설로 팬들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다. 이 프로그램 출연은 그가 자신의 음악적 가능성과 역량을 새로운 무대에서 증명하려는 의지를 담고 있다. 그러나 그는 단순히 잘하고 싶다라는 욕망만으로 무대에 서지 않는다. 그는 어떻게 하면 팬들과 더 깊이 공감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 연말은 누구에게나 특별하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돌아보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이기 때문이다. 송민준 역시 팬들과 함께 연말을 보내며 그들의 곁에서 따뜻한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어 한다. 그는 이번 공연을 통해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팬들과 웃고 울며 진솔한 대화를 나눌 예정이다. 특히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송민준을 보기 위해 오는 자리가 아니다. 이곳은 팬들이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인생이라는 거대한 퍼즐 속에서 위로와 희망을 찾는 공간이 될 것이다. 팬들은 그를 통해 삶의 다양한 감정을 공감하며 그들의 이야기를 스스로 완성해 갈 것이다. 팬들이 송민준을 사랑하는 이유는 단순히 그의 노래 때문만은 아니다. 그의 진솔함, 그리고 팬들을 진심으로 대하는 태도가 그를 특별하게 만든다. 그는 무대에서나 일상에서나 항상 팬들에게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이유는 당신들 덕분이다라는 메시지를 전한다. 팬들은 그가 던지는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진심을 느낀다. 송민준은 단순히 멋진 가수가 아니에요. 그는 우리와 똑같은 감정을 느끼고 그것을 음악으로 승화시켜서 우리에게 다시 돌려주는 사람이에요. 그의 노래를 들으면 아, 나 혼자가 아니구나라는 위로를 받게 돼요. 챕터 삼은 단순히 송민준의 콘서트 중 하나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이 공연은 그가 걸어온 길과 앞으로 나아갈 길의 중요한 연결고리가 될 것이다. 그는 이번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자신만의 감동 스토리를 전하며 음악으로 삶의 아름다움을 말하고자 한다.
십이월 이십팔일 성신여자대학교 운정그린 캠퍼스 대강당. 그곳은 단순히 한 가수의 무대가 아닌 인생이라는 거대한 그림 속에서 수많은 조각들이 함께 맞춰지는 따뜻한 공간이 될 것이다. 송민준은 그곳에서 팬들에게 말할 것이다. 송민준의 연말 단독 콘서트 챕터 삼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언론 모두가 한 목소리로 긍정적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그가 만들어가는 무대와 음악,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은 단순히 공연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대중들에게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콘서트 소식에 환호하며 이번 공연이 그동안의 모든 노력과 진심을 담은 무대가 될 것이라고 입을 모았다. 특히 송민준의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의견들이 넘쳐나고 있다. 팬들은 그의 음악적 진정성을 높이 평가하며 이번 공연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삶의 의미를 되새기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다. 그의 목소리와 감정 표현은 진짜예요. 이번 콘서트에서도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정말 기대됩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활약이 단순히 콘서트에 그치지 않고 현역가왕이 출연설까지 이어지며 다방면에서의 성장이 기대된다는 의견도 내놓았다. 콘서트 준비로 바쁠 텐데도 다양한 도전을 멈추지 않는 모습이 정말 존경스러워요. 이번 공연은 그 도전의 결과물을 보여주는 무대가 될 것 같아요. 언론에서는 송민준의 콘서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 정서적으로 교감하는 특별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송민준은 노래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가진 아티스트다. 이번 챕터 삼은 그의 진정성과 팬들 간의 유대를 더욱 강하게 만드는 기회가 될 것이다. 송민준은 미스터트롯 이후 자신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구축하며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번 챕터 삼은 그가 그려가는 새로운 챕터의 시작을 알리는 무대가 될 것이다. 송민준의 챕터 삼은 단순한 공연이 아닌 팬들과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그의 음악적 가능성을 증명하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팬들은 이미 티켓 오픈 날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으며 언론은 그의 콘서트가 가져올 울림과 파급력을 주목하고 있다. 십이월 이십팔일 송민준은 단순히 무대에 서는 가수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인생의 이야기를 나누는 진정한 동반자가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이 만들어낼 감동은 이미 시작되었다.